사장님 가시는 데까지 가시다가 참 내려주십시오.
네네.
예. 사장님 몇 년식이죠?
19년식.
19년 봉고3 LPG 차량입니다.
예.
맞죠, 사장님?
예, 맞아요.
예. 평상시대로 운전하시면서 느낀 차이점만 있으시면, 차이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예.
없으시면 그냥 패스 하셔도 됩니다.
울컥거림이 없네.
그러죠. 바로 울컥 사라지죠. 예. 이게 LPG, 우리 LPG 차가, 이게 화물차가 오토만 있으면 좋겠는데, 오토가 없어요. <laughs> 원래 이 차는 1단 출발하세요? 2단 출발하세요?
1단 출발합니다.
1단 출발하세요? 예. 2단은 좀 힘이 딸리시던가요?
원래 제가 1단 습관을, 예, 습관을 그렇게 들였는데, 2단은 조금 딸리죠.
아, 원래 1단은 화물차는? 예.
그리고 짐 실었을 때 생각해서, 예,
예. 예, 맞아요. 짐 실었을 때 1단은 다녀야 돼요.
습관을 그렇게 들여놔야
예.
기분이 그런 것 같아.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
조용해집니다. 기분이 그런 게 아니고 조용해져요, 사장님.
원래 조용한데도 조용,
다, 예, 예, 조용해져요. 다들 시승하시면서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조용해진 것 같다고. 근데 조용해져요. <laughs> 잔 진동도 많이 또 없어져요, 사장님. 예, 그러시죠?
확실히 좀 정숙해졌다고 할까?
예, 정숙해집니다. LPG 차가 원래 정숙하지만 그래도 더 정숙해져요.
수동 차량 타량은 좀 떨어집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부러. 근데 언더패스 올라가면서 좀 오르막길이 좀 매끔 있거든요.
아, 예. 근데 테스트 해보면 되시겠구나.
네. 어디서 내리셔야 돼요?
편하신 데서 내려주십시오.
그러네요.
저희들은 무조건 따라오면 됩니다. 저희 어차피 대전으로 가야 돼서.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오, 반대길인데?
아, 상관없어요.
확실한 건 조용해졌네요.
네.
더 조용해졌는데.
<laughs> 진짜 조용하네요.
네, 제가 이거 뭐 키로수는 얼마 안 됐거든요.
네.
근데 5만, 예, 5만 9천, 이제 6만 가고 있어요.
이제 5만 9천. 예.
이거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LP 차는 연비만 잘 나오면 최고입니다, 사실. 더 바랄 건 없어요.
예.
힘만 좀 충원되고 그러면, 충전되고 그러면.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돈이 60만 원씩 이상씩 들어가는데 어떻게 그게 고민이 안 된답니까? 당연히 고민이 되죠. 다 우리 서민들한테는 그게 또 큰 돈입니다.
근데 제가 키로수가 아무리 못해도 600km, 하루에 600km에서 700km 타는데 가스비가 10만 원 넘어요.
예. 예. 와우, 경유차나 뭐 만만치 않은데요?
네, 10만 원 넘고요. 그다음에 뭐 톨비 뭐예요 하면은 하루 경비 나가는 것이 한 12, 3만 원 그냥 깨지더라고요.
아우, 많이 깨지네요.
그래서 얘를 달아놓고
조금만 아낀다고 그러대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시간으로 죽이는 거니까.
예. 예.
바로 차고 나가네요.
그죠, 사장님.
예, 예, 예.
밟으면 밟은 대로 지금 반응이 올 겁니다.
붕 뜨는 게 없는데요?
예. <laughs>
살짝 뭉 하는데 그게 없이 그냥 바로 딱 반응을 보이네요.
맞아요. 예. 그 LP차 특유의 특징이 이거든요. 하나의 그 뭐 왠지 우웅하면서 이렇게 약간 굼뜨는 거.
예,
근데 그런 게 딱 없어집니다.
그게 없네요.
제대로 느끼셨어요.
확실히 정숙해지는 것 같네요. 확실히.
이게 지금 기아를 계속 쳐다보시는 것은 이렇게 진동 보시려는 거잖아요.
예, 차가 만져보고.
예.
기본이 그런가 기아도 잘 들어가고. 디젤 차는 틀립니까? 그 친구가 디젤 차 하나 있는데.
디젤 차도 오히려 LPG보다는 디젤 차, 가솔린 차가 연비에 도움 더 받습니다.
아, 더 좋아요?
예. LPG는 겨울철 너무 기온을 많이 타요. 예. 영하로 떨어져 버리면 연비 확 안 좋아져 버립니다. 디젤차는 뭐 스타렉스 엊그저께 장착하신 분은 이틀 후에 전화 와갖고 떼달라고 그래서, 아, 사장님 왜 그랬더니, 아우 기름이 너무 안 먹어갖고 차가 이상한 거 아니요? 막 그러면서 떼달라고 <laughs> 농담 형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아, 기름을 너무 안 먹어서요?
<laughs> 예.
또 끼야죠.
평상시에 자기가 본인이 다니던 길이 있는데 그보다 훨씬 떨어져서 또 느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농담식으로 그러시더라고, 전화 오셔가지고.
아, 3단 아니고 4단으로 지금 올라가거든요.
예.
살짝 잘 안 딸리고 올라오네요.
언덕길에서 일부러 4단으로 하셨는데, 예.
예. 일부러 탄력을 줄이고
예. 아마 이게 정확하게 우리 수치상으로 출력이 얼마나 높아졌어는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한 단 정도는 더 출력이 세진 것 같아요, 느낌이. 이렇게 제가 운행을 해보면.
진동도. 이제 제가 한번 저 장거리를 뛰어봐야 확실히 알겠지만 현재까지는 아주 좋은데요.
아, 그럼요. 예. <laughs> 네, 그러면 여기서 연비만 더 아끼시면 됩니다. 이제 이미 힘이 좋아졌는데 더 이상 뭐가 필요했어, 사장님? 연비죠.
받는 출력은 아주 바로바로 반응하네요.
예. <laughs> 바로바로 진짜 엑셀 누르시면 바로바로 와버리네. 내리막에서도 바로바로 와버리고.
뭐
야, 테스트 제대로 해주시네. <laughs> 아, 예, 일부러 속도 죽이셔가지고.
예. 차단이거든요.
예, 아, 4단인데 속도 줄이셔가지고 차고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버튼이. 예, 버튼이 올라가네.
기아 빼줘야 되는데.
기어 빼고 한번 또 있어요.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반응하고 힘 받는 게 디젤차 못지 않은데요? <laughs>
잘했다고 생각 좀 하나.
이거 진짜 뭐 터보 다는 것 같이 소리가 그냥 <laughs> 나가버리네. 아, 잘 나갑니다.
대표님, 더 가면 이제 더 멀어지는데.
야, 저 내려주십시오, 한쪽에. 예. 저는 저쪽으로 빠졌는데, 효자동 쪽으로.
예, 저쪽으로 제가 그래야 뭘 그때 말씀드린 겁니다.
예.
3단이거든요.
아, 예.
원래 2단에서 한번 치고 가야 하는데,
예. 3단으로 그냥 바로 밀고 가버리네요. 힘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느끼겠는데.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여기서 여기 내리실 거예요?
예. 예, 여기서 내려서 가겠습니다.
신호 걸렸은 게요.
예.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